저는 부평 2지구 어린이 목장의 하기주 집사라고 합니다. 믿음의 첫 발을 내디는 믿음의 1세대입니다. 제 성향이 MBTI T 성향인데, T 성향은 아시겠지만 논리적이고 그리고 객관적인 자료들을 의사결정의 기준으로 삼는 자들인데, 그런 저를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에서 하는 그 양육 프로그램 중에 뭐 통독이라든지 그리고 신약, 구약 그 개강 같은 것들을 듣게 하시면서 말씀이 저한테 깨닫게 되고 그 말씀이 진실임을 알게 먼저 하셨어요. 그렇게 하고 있는 가운데 encounter라고 있는데, encounter 교육과정 중에 처음에는 참가자로 그리고 헬퍼로 리더로 섬기게 하셨어요. 그리고 또 어릴 때 친구 따라 교회를 이렇게 다녔었는데, 그러면 좀 힘들고 어려울 때 예수님한테 어렴풋하게 기도했던 거가 있었더라고요. 저는 몰랐어요. 근데 기도하는 가운데 그 어릴 때 어렴풋하게 기도했던 모든 기도를 파노라마처럼 쭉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내가 너의 기도를 듣고 있었다라는 마음을 주셔서 제가 그때 살아계신 하나님을 온전하게 만나게 됐고, 그래서 지금도 좀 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오늘보다도 내일 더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찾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시죠. 죽는 날까지 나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고, 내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나와 함께 계시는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시죠. 근데 항상 그랬던 분은 아니셨어요, 저한테. 제가 기도 생활을 하면서 마음에 간구함이 있잖아요. 근데 그 기도를 하는 가운데 기도가 하나 둘씩 안 들어지는 걸 경험하게 됐어요, 제가. 그러면서 제가 기도를 하는데 이런 기도를 하는 거예요. 이런 기도는 안 들어줄 수도 있어 라고 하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기도를 선별하게 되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 기도가 점점점 줄어드는 제 모습을 보게 됐어요. 그러면서 마음도 답답하고 어떨 때는 공허한 마음도 들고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작정 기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한테 막 울부짖으면서 기도했죠. 왜 내 기도를 안 들어주셨냐고. 그때마다 아버지는 뭐하고 계셨냐고. 그렇게 기도를 했었는데 아버지께서 저한테 들려주셨던 마음은 뭐냐면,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아버지한테 기도했던 그 기도를 떠오르게 하셨어요. 아버지여, 할만하시다면 이 잔을 나한테 걷어주시옵소서라는 기도였는데, 그러시면서 하셨던 말씀이 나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의 기도도 들어주지 않았다 라는 마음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얼마나 눈물로 기도를 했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하고 아버지의 마음을 제가 알게 되고, 그래서 만약에 그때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의 기도를 들어줬다면 정말 우리는 지금도 희망이 없는 삶을 살아가지 않았을까요?
그렇게 제가 알게 된 이후에 저는 정말 하나님의 때와 시간에 아버지께서 나를 가장 선하고 복된 길 가운데로 인도해 주실 거라고 믿고 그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를 지금도 찾고 있습니다. 말씀을 제가 읽어보고 하더라도 저희들한테 요구하는 게 별게 없으세요. 크게 요구하시는 게 없으세요. 우리가 뭘 섬겨야 된다든지 봉사를 해야 된다든지 헌신을 한다는 부담은 가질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한테 말씀하신 거는 말씀과 기도와 예배를 사모하는 거였거든요. 그렇게 예배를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하고 기도를 사모하면서 살아가다 보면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제가 알게 됐어요. 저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순종할 수도 있고 그 가운데 섬김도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말씀 읽고 기도하고 그리고 예배를 사모하면서 살아간다면 그게 아마 정말 더 축복 있는 삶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내 눈에 보이는 거, 그렇게 귀로 들리는 것에서 되게 현혹되고 넘어지잖아요. 그만큼 연약한 자들입니다, 저희들이. 그래서 만약에 하나님의 뜻하신 바를 우리들이 깨달을 수만 있다면 그게 얼마나 행복하고 축복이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저의 영이 열리기를 소망하고 있어요. 그래서 영의 눈과 영의 귀가 열린다면 세상의 주인 되시는 이 주님께서 이 세상의 주관자시잖아요. 그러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에서 움직여질 텐데, 그렇다면 제가 만약 그 길을 안다면 지금 내 눈에 보기에 가시밭길 같고 그 길이 또는 자갈밭같이 보일지라도 그걸 얼마나 기쁨으로 걸어갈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저는 저희의 영의 눈이 열려서 그 주님의 그 선하신 길이 무엇인지를 쫓아가며 오늘보다 내일 더 주님을 더 사랑하는 종으로서 주님을 찾아가며 살아가는 저의 삶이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